이 정도. 안녕하세요, 샷시닥터입니다. 오늘은 부산 동래구 럭키 아파트 창틀 실리콘 코킹 작업을 하고요. 실리콘이 노후가 돼서 많이 벌어져서 그 사이로 이제 누수가 발생돼서 작업을 해 이렇게 작업하도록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마땅히 로프 걸 데가 없어 가지고 지금 무게추 이용해서 작업했고요. 지금 무게추 이용해서 작업할 때는 여기 뭐 박스라든가 천이라든가 이렇게 보양을 하면은 이제 여기 이제 로프가 이제 마찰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지 이게 무게추가 버틸 수 있는데, 박스나 뭐 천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마찰력이 죽어서 흐르륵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무게추를 할 때는 보통 여기다 보양을 하진 않고요. 그만큼 이쪽은 주의 깊게 쓰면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거고요. 아무래도 로프 내구성이 많이 짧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차피 그러고 뭐 이런 방식이 뭐 정석적인 방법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우니까는 뭐 이런 방법이 절대 정답은 아닐 겁니다. 그래도 뭐 상황상 이렇게 이용할 수 밖에 없는 곳도 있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지금 여기 균열부 콘크리트 다 부식 삭은 데는 전부 다 콘크리트 제거했고요. 지금 이렇게 실리콘 노후돼서 이렇게 벌어진 부분들 이제 깔끔하게 싹 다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재코킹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뭐 실리콘 작업하는데 뭐 특별한 기술? 사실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실리콘, 이제 또 실리콘을 제거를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고요. 실리콘을 제거한 만큼 이제 요 안에가 이제 실리콘이 새로 붙으면서 접착력이 붙을 만큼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실리콘을 최대한 접착면을 확보할 수 있도록 작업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제 실리콘 잘 붙으라고 프라이머 작업 후 이렇게 실리콘 코킹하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실리콘 하단부 코킹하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실리콘 이제 샤시 새로 얹을 때 작업했던 실리콘인 것 같아요. 일반 제가 봤을 때는 창호 전용 실리콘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반 그냥 철물점표 카트리지 실리콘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. 만약에 지금 요 샤시를 작업할 때 창호 전용 실리콘으로 프라이머 작업해서 깨끗하게 작업했다면은 사실 제가 작업할 필요는 없었겠죠. 내구성이 뭐 꼼꼼하게만 작업하면은 10년, 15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작업만 제대로 했다면은요. 현재 지금 요 프라이머 발라놔서 이렇게 조금 몇 분간 조금 말리는 이제 실리콘 프라이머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경화가 될 시간을 줘서 조금 이게 약간 딱불처럼 이제 조금 끈적끈적할 시점에 이렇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한 손에 핸드폰 잡고 한 손에 지금 실리콘 총 잡고 하다 보니까는 조금 <laughs> 엉성한 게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실리콘 양은 충분할 것 같고요. 조금 부족한 게 낫습니다. 조금 부족하면 실리콘 다시 더 바르면은 되니까는요. 이 정도.
아이고, 지금 이거 한 손에는 카메라, 한 손에 헤라 잡고 이래서 조금 어렵긴 어렵네요. 이렇게 실리콘 작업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계속 조금 조금씩 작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